듣다 보면 외워지는 하나님의 말씀, 리듬 타며 배워지는 하나님의 말씀, 고개를 끄덕끄덕 좌우로 흔들흔들. 준비됐어? 시편 27편 14절.
나, 아.
시편 27편 14절. 시편 27편 14절. 시편 27편 14절. Let's go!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우! 오늘의 special guest 정우림을 소개합니다. 정우림. 또 한 명의 게스트 백양사. 우! 자, 여러분 이번에 춤과 랩으로 함께 가볼 거예요. 다 준비됐죠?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넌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When I say 주님을, you say 기다려. 주님을 주님을 When I say 강하고, you say 담대해.
기다려. 기다려.
강하고 강하고.
담대해.
When I say love, you say pandemic. Oh, love.
Pandemic.
When I say 주님을, you say 찬양해. 주님을 주님을.
찬양해. 찬양해.